위에 궁병이 있나? 아, 궁병 있네. 걸릴라나? Get down now! 싫으면 어쩔, 어쩔래, 임마. 자, 빰! 죽여주고. 자식. 감히 나에게 명령을 하다니 가만 안 둬. 자, 여기 또 있죠? 자, 빵! 죽여주고. 다 죽여! 에지오 다 죽여. <laughs> 시체가 미끄러져 내리네요. 음, 여기에 지금 감히 날 찾겠다고? 어림도 없어 이것들아. 자, 반대쪽으로 내려가. 그렇지. 떼버려! 가만 안 둬 이 자식들. 자, 다시 올라갈게요. 지붕으로. 어, 의사 한번 드릴까요? 우리 좀 달았다, 체력. <laughs> 시체 여기 있어. 여기 있나? 의사 선생님. 연골이 좀 많이 다쳤거든요. 봐주세요. <laughs> 아이고. Don't be shy. 자, 웃통 벗어보시오. 독약? 독약도 삽시다. 독약. 오, 독약이 있군요. 자, 치료도 해주고. 자, 건강한 상태로 갑시다. <laughs> 이분은 뭐야? 자, 소매치기 빠르게 해주고 벗어나죠. 자, 완전 다 훔치고 다녀, 완전. 자, 올라갑시다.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왜 이렇게 에지오 다 인기가 많아요. 저분들 왠지 나한테 사랑의 세레나데를 불러주는 것 같은데. 여기에도. 자, 전단지. 해버렸. 날 찾지 마시오. 아니, 궁병이 또 있잖아. 암살을 또 해야겠구만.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빵! 어, 그 자유도는 어떤가요? 저 자유도 굉장히 좀 높은 편인 것 같은데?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뭔가 게임을 평가할 만한 그런 역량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네요.
저런 튀는 옷을 입고 당당하게 다니는데도 경비가 못 알아보는 게 신기해. 참 바보들이죠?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사랑 앞에서 튕겨 튕겨. 자, 갑시다. 고고. 안녕들 하시오. 다음에 또 뵙지요. 여기 보물 있는디? 자, 가는 길에 보물이 있으니까. 어딨노? 보물 어딨노? 보물이 안 보여. 아, 저기 있다. 찾았죠? 자, 보물. 좋아. 우리 가는 길에 대장간 있으면 무기를 하나 사도 될 것 같아요. 업글합시다. 체력을 많이 많이 아니 아니.
Manzo, agnello, sempre freschi!
뭐라카나. 오, 뭐 파나봐요 여기. 아저씨, 뭐 좀 팔아요?
Most intriguing.
고기? 아, 소세지!
But why not just one?
어, 맛있겠네.
Guardate che tagli di manzo!
오, 맛있겠다. 어우, 맛있어 보이네요. 배고파. 배고파.
Carne, carne fresca!
이따가 어크 끝나고 우리 중간계로 가기 전에 저는 밥을 먹고 올게요. 자, 지금은 잠시 우리 암살을 하도록 하죠. 어디로 갈까? 일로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올라가는 곳이 있군요. 아니, 그 전에 보물이 있잖아, 여기. What? 유후. 빌라 금고에 돈 완전 많죠. 빌라도 한번 갔다 와야겠네. 꽉 차면 갔다 옵시다. 나쁜 짓을 해서 돈을 벌어요. 자, 소매치기. 암살은 정당한 겁니다. 암살하고 돈 받는 건 괜찮아. 소매치기는 좀 나쁘죠. 와, 일로도 갈 수 있구나. 음, 바로 올라갈 수 있을까? 오케이, 좋아요. 어우, 갑시다. 여기 뭔가 보물 많은데? 반대쪽에 보물이 있는데? 설마 저 안에? 아, 여기 있다. 좋아요. 돈, 돈, 돈.
You make it look easy, friend.
후후후. 여기 하나 더 있다. 바닥에 있나?
What skill!
왠지 이 안에 있을 것 같죠? 안녕. 안녕들 하시오.
Hey, impressive moves.
없어. Impressive move. 사다리 타는 거 처음 보나? 잠깐만, 여기 경비병 있어요?
어, 올라갑시다, 다시. 위에 있나 본데? 보물이? 아닌가? 안녕들 하시오. 자, 이쪽으로 가고 올라갈 수 있나?
Impressive moves.
뭐, 못 올라가네? 왜 못 올라가니? 왜? 요 홈이 있잖니? 그렇지? 아, 난 네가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
You make it look easy, friend.
보물 어딨지? 아, 여기 있네요. 찾네. What? I'm not even Chinese. That's kind. That's very rude. Stomach of the fat. Hi there. By the way. <laughs> That's very rude. 자, 우리 밝힙시다. 이렇게 동기화. 아, 이렇게 여기 끝에 안 서도 동기화 되는구나. 이렇게 그냥 내려다보고 있죠. 음, 다음은 이쪽으로 갈까요? 아, 이거 한번 내려가야겠다, 어차피. 자, 하, viewpoint 칠십삼 개 중에 지금 열아홉 개 완료했는데, 어, 잠깐만, 경비원. 와, 칠십삼 개 언제 다 밝히냐? 우리 <laughs> 어크 series 언제 해요? 몇 년 걸리겠다. <laughs> 언제 다 하노? 어, 저기 경비병 또 있는데? 저 앞에 있죠. 잠깐만, 이거 타고 갈 수 있다. 투스카니! 어디로 가지? 남문? 가봅시다. 바로, 아, 바로 갈 수 있네요. 오케이. 갑시다. 체력을 모두 잃지 않는 이상 체력은 수초 내에 다시 충전됩니다. 그래? 그럼 괜히, 괜히 충전했나? 괜히 고쳤나? 잠깐만, 여기 저거 있죠? 보물 있다. 음. 어우, 여기 있군요. 근데 여기 지도가 하나도 안 보인다. 처음 온 지역인가 봐요, 투스카니. 토스카나. 그러면 viewpoint를 밝혀줘야겠죠? 뭐야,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자, 여기 밝히러 갑시다. 뒤로, 뒤로.
일로. 어? 어디야? 아직 표식이 안 된 것 같은데? 야, 여기. 여기라고, 여기. 이쪽이죠? 자, 가봅시다. 어디야? 엄청 멀라나? 뭔가? 말 탈 수 있지 않아요, 여기? 말 못하나, 이거? 얘네는 그냥 저건가? 말 탈 수 없네. 달려갑시다, 그냥. 여기 뭐 바깥이라 뭐 나쁜 애들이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음, 어디야? 아, 여기? 아우, 여기 있네. 낮게 있네. 아, 근데 여기 경비병이 밖에도 있긴 있구나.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 딱 잡으라고 있죠. 어, 가자. 올라가요. 어, 못 가? 아, 옆으로. 오케이. 나가요. 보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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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갑시다. 오케이. 동기화 해주고. 여긴 어딥니까? 와, 저 풍경 보세요. 여기 정말 아무것도 없군. <laughs> 옛날이니까. 아, 내려가야겠죠, 일로? 피우! 들어가고 다음 목적지를 정합시다. 밝혀졌으니. 어우, 여기 보물 하나 있네. 보물 먹어서 나쁠 건 없죠. 달려라. 어, 왜 표시가 안 됐지? 여기요. 표식. 여기 약간 공연장인가 본데? 약간 생긴 모습이 공연장 같지 않아요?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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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지오, 에지오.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에지오. 어, 뭐야 이거? 안티코 티아르노 로마노. 션이 말했던 이상한 문양이 여기 지도에 표시되어 있어요. 가서 한번 찾아보는 게 어때요? 고대 그리스 극장의 영향을 받아 유사한 모습을 하고 있는 로마 극장들의 옛터는 로마 제국이 점령했던 지역 여기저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로마 극장은 콘크리트를 사용하였지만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에는 그 제조법이 전해져 내려오지 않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반원 형태의 설계는 뛰어난 음향 상태를 제공하여 관객들은 연극, 연설, 합창과 같은 무대 위의 소리를 더욱 생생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대리석이 없는 점이 이상하시죠? 르네상스 시대의 이탈리아인들은 로마의 건물을 처리할 때는 기본적인 재활용을 원칙으로 삼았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대리석을 건물에서 떼어내 재활용했습니다. <gasps> 다 떼어내서 이제 없나 봐요. 신기하구만. 그리고 여기 그게 있다 그랬죠. 지금 표식이 있다 그랬죠. 보물은 어딨노? 점프! 괜찮니? 표식 어디 있을까요? 보이면 말씀해주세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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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케이. 보물! 어? 야, 보물 어딨어? 뭐야, 여기 있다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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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이 지하에 있나? 아! 여기? 아, 여기 지하에 있었네요. 오케이. 여기 표식이 있다고? 표식 찾아봅시다, 우리. 음... 아, 저기 있다. 딱 보이네요. 좋아요. 우리 진실의 조각을 찾을 수 있겠죠? 여기.
They were mostly heroes. See how the lineage is disrupted? The web of history traps the good, and the evil take what is not theirs.
형제. 뭐야? 뭐라는겨? 이렇게요? 이런 맞추는 거네. 퍼즐이요. 어? 이렇게인가? 맞죠? 딴. 어? What the fruit?
뭐야? 이렇게요? 아, 헐! 아, 뭐야, 이게! 이거 거꾸로 맞춰도 돼요? 아, 잠깐만. 이렇게구나. 아, 잠깐만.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저? 어? 아, 여기 두 개씩 움직여요, 이거. 어, 잠깐만. 어, 됐다. 사탄이 카인에게 네 목을 걸고 맹세하라. 말을 했다간 죽게 될 것이다. 또, 아, 바깥쪽부터 맞춰와야 돼요? 에? 맞았나, 방금? 이렇게요. 이렇게. 빰빰빰빰빰. 에? 아, 이렇게죠. 헉, 아니네. 아, 근데 안쪽이랑도 맞아야 돼요. 맨 안쪽은 못 돌려요. 자, 이렇게. 이렇게. What the fruit? What? 아, 미치겠다. 이 상태에서 얘를 돌려요. 이렇게. 다 맞췄죠? 이거 맞추면 되겠다. <gasps> 됐다. 모든 것들이 아무도 모르게 이루어질 것이다. 이건 또 뭐야? 얘네 둘이가 같이 움직이네? 일단 안쪽부터 맞춰봅시다. 맞추고, 하나. 상태에서 이거를 맞추고, 마지막을 맞추고, 얘를 한 번 더 맞춰요. 이렇게. 카인이 대답하기를 나는 마한이니 이 거대한 비밀을 모두 알고 있는 자라.
봅시다. 이번엔 얘 둘이 같이 움직이네. 그리고 얘네 둘도 같이 움직여요. 난리구만. What the freak. 아, 이게 뭐야. 이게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이잖아. 어, 이거 뭘까? 어, 어, 어떻게 맞춰야 될까요? 이렇게인가? 이거 아니네. 일단 요렇게 돼. 어, 됐다. 여기까지 맞췄고. 이거예요? 아니네. 요렇게 하고 이렇게 맞추고. 헉, 이건 또 바깥에 같이 돌아가? 어, 이렇게인가? 그래서 이렇게 맞추고 얘를 또 맞춰요. 이렇게. 어, 됐다. 이에 카인은 만의 주인으로 불리게 되었으며 그의 악함이 온 땅에 퍼졌더라.
Behold, the mark of Cain!
뭐야? 암호를 차요? <gasps> 마지막 이 조각인가? 보자. 모두 재생해봅시다. 아, 중간에 이거 뭐를, 아, 못 찾았죠, 아직.
It's getting easier and easier to hack into Abstergo's mainframe. It's like I know what data I'm looking for. I've already lived it.
뭐야? 이거 또 해? 자, 이거 저번에 했던 건데 그거 뚫렸을라나? 아, 여기. 여기서 그때 우리 막혔었는데 이거? 안 보여요, 여기는. 그림이 안 보여.
No no, 이거 몰라요. 안 보여. 간다! 아, 표식 찾았죠? 다음은 뭐가 있나? 메모리 시작. 혼내주기 이벤트. 심부름꾼 임무. 암살자 무덤. 자, 가까이부터 가봅시다. 우리 이거. 자, 전단지부터 떼면서. 여기 엄청 그게 많은 것 같죠? 보물이 엄청 많아 보인다.